네, 수미남 오늘은 버스를 타고 일광에서 저기 서창의 웅상도서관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네이버 지도에서 웅상도서관 검색하니까 시간은 1시간 40분쯤 걸릴 것 같은데, 대략적인 경로는 여기 동원 1차 비스타 버스 정류소에서 기장군 8-1번 마을버스를 타고 신세계 아울렛 정류장에서 내려서 302번을 타고 서창으로 바로 가는 코스가 일단 plan A입니다. 그러나 302번이 많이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되면 신세계 아울렛에서 37번 버스를 타고 월평교차로에서 내려서 다시 서창으로 들어가는 버스를 환승하는 코스로 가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서 수미녀와 우리 탐험가 송우주 선생님이 있는 서창 웅상도서관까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 11시 55분입니다. 네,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좌천역에서 37번 버스로 환승을 해서 버스를 타고 이동 중에 있습니다. 기장군 8번 마을버스를 타고 <clears throat> 좌천초등학교 앞을 지나가기 전에 302번이 반대편으로 지나가 버려서 이제 302번 버스를 놓치고 좌천역에서 37번으로 환승을 해서 월평교차로까지 이동 중에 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서편마을입니다. 다음은 독정마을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40분입니다. 버스를 타고 이동해서 월평교차로에서 다시 전향해 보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네, 저는 전관 투어를 마치고 여기 월평교차로에서 37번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제가 타고 온 37번 버스가 저기에 가고 있고요. 저는 여기서 한 2분 정도 걸어서 서창 쪽으로 가는 버스 정류소에서 이제 거기서 서창으로 가는 버스를 다시 한 번 더 환승을 하고 웅상도서관으로 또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스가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1002번을 먼저 타고 가지 않겠나 싶어요. 네, 먼저 오는 버스를 타고 웅상도서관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월평공원입니다. 다음은 경기중앙성서.
시장 우측 입구입니다.
네, 지금 시간 1시 30분이고요. 네, 집에서 11시 50분에 출발했는데 한 1시간 40분 만에 웅상도서관 앞에 도착을, 버스 정류소에서 내렸습니다. 오랜만에 덥게 왔는데 여기에 폴바셋 커피숍도 생겼고, 이제 이 횡단보도를 건너가면 이제 웅상도서관으로 이제 도착을 하게 됩니다. 저 위에 웅상도서관과 3D 과학체험관이 있는데 저기에 우리 사랑하는 수민이와 그리고 우리 귀염둥이 우주와 사몽골 성우주 선생님과 우리 우진이가 있을 겁니다. 네. 1시간 40분 동안 버스를 타고 오면서 총 발생한 비용은 일광에서 마을버스 좌천역까지 1480원이고요. 그리고 좌천역에서 월평교차로까지 37번 버스 환승했는데 추가 비용 70원 나왔습니다. <coughs> 그리고 저 월평교차로에서 여기 웅상도서관까지 1002번 좌석버스 추가로 환승해서 550원에서 총 2100원 비용이 들었고요. 비용은 2100원인데 시간이 1시간 40분 걸려서 네, 뭐 가성비는 좋으나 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냥 자가용으로 이용해서 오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일광에서 여기 양산 서창 웅상도서관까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한번 와봤는데요. 뭐 기회가 있어서 그냥 한번 이용해 본 거라서 네, 그냥 오실 것 같으면 자차로 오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